안녕하세요, 김왔다입니다. 오늘 팔월 이십사일 오늘 수요일입니다. 현재 시간은 저녁 다섯 시 지금 이십육 분이고요. 여기는 경기도 광주 오포입니다. 오포에서 이제 일 마무리하고 이제 복귀하는 중이고요.
오백 미터 앞 은평 교차로에서 여덟 시 방향 출구입니다.
어, 오늘은 야상을, 야상 없습니다. 지금 뭐 야상을 한번 살짝 봤는데, 아까도 뭐 하나 있어가지고 보긴 봤는데, 아니 뭐 금액이 저희 뭐 이 공도 가는 게 있었거든요.
삼백 미터 앞 은평 교차로에서 여덟 시 방향 출구입니다.
이 도척에서 여기 오포에서 그 안성 공도 가는 게 있었는데 그게 뭐 육만 원에 올라와 가지고 내일 아침 착으로 나왔었는데 제가 딱 잡았는데 갑자기 오만 원으로 바뀌어가지고 안 잡았습니다. 그거 그냥 아까 뭐 얘기하니까 왜 육만 원짜리 오만 원으로 만들어놨냐 이러니까 차 빼라길래 알겠다고 차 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 어, 마무리를 하게 되고요.
잠시 후 여덟 시 방향 출구입니다.
오늘은 총 네 탕 했습니다. 어, 오늘 아침에 제가 여섯 시 반부터 이제 일을 시작했고요. 어, 어제 실었던 그 강남 가는 거 야상 실었던 거 그거 싣고 아침에 여덟 시까지 가서 물건 내려줬습니다. 그거 내려주고 오늘 저 강남에서 제가 여덟 시, 일곱 시 한 사십오 분부터 아홉 시까지 이렇게 어플을 봤는데, 와, 콜이 없더라고요. 한 시간 넘게 동안 물건 내려주고 한 시간 동안 또 콜 못 받았습니다. 그렇게 하다가 아홉 시쯤 돼가지고 그, 어, 삼성동에서 그 경기도 팔 탄 가는 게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잡았는데 그것도 열 시 상차예요. 그래서 <laughs> 제가 전화해가지고 어, 제가 그냥 거기 있어 보니까 진짜 별 답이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그냥 열 시 상차라고 해가지고 저, 그 화주한테 전화 걸어가지고 최대한 좀 빨리 실어달라 하고 갔는데, 와, 그, 어, 그겁니다.
육 점 이 킬로미터 앞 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.
그 서류, 서류 박스인데, 그 서류철하고 박스하고 있긴 한데, 박스는 한 열 박스 정도밖에 안 돼요. 근데 그냥 서류철들이 그냥 뭐 이렇게 쌓아가지고 그냥 차에다가 막 꾸역꾸역 실는데, 제가 뭐 일 톤이 넘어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종이류가 이게 엄청 무겁잖아요. 그래갖고 다이어를 딱 보니까 다이어가 쑥 들어가는데, 아, 나 이거 그러면은 이거 그 금액 받고 이게 안 된다. 그래갖고 그 물건 실어주는 양반한테 요거는 제가 그 뭐 그 화주한테 받은 금액은 사실 얘기하진 않았어요. 근데 그 받은 금액에서 돈을 좀 더 이렇게 받고 가-, 움직여야 된다. 이거는 제가 보니까 일 톤 훨씬 넘는다. 이렇게 얘기를 하-, 했더니, 그러니까 뭐 그냥 그렇게 하시라 가지고 그냥 얼마 주면 되냐 해가지고 제가 삼만 원 더 받았습니다. 삼만 원 더 받아서 요거 십만 원 해가지고 강남에서 화성 팔 탄 갔습니다.
이게 중량이 보니까 한 일 톤 한 이백 정도 되겠더라고요. 그래도 뭐, 어, 그 전에 그 뭐 제가 주선사하고 얘기할 때도 그냥 그런 내용들이 없었기 때문에. 그리고 이게 깔끔한 짐이 아니에요. 막 이렇게 차를 뭐 이렇게 서류철 같은 거를 갖다 쌓아, 쌓아가지고 그냥 싣고 가는 짐이라서. 아니 물론 제가 처음에는 좀 이 짐을 받아줬는데 이게 제가 받아줘가 될 일이 아닐 것 같아가지고 그냥 뺐으면 중간에 빠졌습니다. 빠져가지고 뭐 지금 뭐 그 남자분들 뭐 젊은 사람들 한 네 명 와가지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제가 꼭 굳이 필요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그 싣고 저 넘어갔습니다. 넘어가니까 열한 시 정도 됐더라고요. 근데 뭐 도착하니까 열한 시에 도착했는데 또 이걸 또 다 내리고 또 다 올려줘야 돼 이렇게. 그래갖고 또 한 삼십 분 정도 걸렸어요. 열한 시 뭐 내리는 것도 물론 제가 좀 도와주긴 했지만 뭐 그냥 걔들이 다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보면서 그, 그 근처에 팔탄에서 그 제가 아까 내린 그 하차지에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곳에서 그 용산과 서울 용산 가는 게 하나 뜨더라고요. 장난감 박스. 그 잡았습니다. 그것도 단가 칠만 원. 어, 거리는 한 오십, 한 사, 오 킬로미터 정도 나왔고요. 그래서 그냥 뭐 바로바로 잡는, 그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그걸 잡았습니다. 잡았는데, 어, 열두 시 안에만 들어오면 된다 가지고 일단 제가 열한 시 사십오 분쯤에 들어가서 들어가니까 제가 그냥 거기는 처음 가봤는데, 어, 그 직원들이 다 실어주더라고요. 요즘에 보면은 물류회사에 뭐 외국 사람, 외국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가면은 거의 한국 사람이 없어요. 또 이런 데 가면은 다 뭐 카자흐스탄 뭐 이런 쪽에 있는 애들이더라고요. 그래갖고 그냥 차 대주니까 물건 오십 박스 뭐 거뜬하게 실어주고 뭐 저는 그냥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 그래서 그 물건 싣고 이제 그 용산으로 넘어갔는데, 아, 그 이제 다 와가지고 하차지 다 와가지고 제가 전화를 딱 하는 순간에 어딘지 잘 몰라가지고 차를 대려고 하는데 저쪽 백미러 보니까 누군가가 자전거를 타고 와요. 이렇게 남자가. 그래서 아, 이거 기다렸다가 좀 비, 예, 지나가고 나서 내가 차를 대야지 하고 이렇게 딱, 어, 차를 서, 세웠습니다. 세우고 아이고 먼저 가시라고 이렇게 했는데 보니까 아, 그 지누션의 그 션님이었습니다. 션님. <laughs> 아이고 자전거 타고 또 운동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아는 척도 해줬습니다. 그래서 아이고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렇게 인사도 한번 하고, 이렇게 서로 인사 한번 하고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하더라고요. 또 이렇게 하니까. 그래서 또 뭐 그 양반은 또 항상 운동, 맨날 운동하고 이렇게 하니까. 근데 실질적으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실질적으로 봤는데 뭐, 아, 뭐, 작다, 모토리가 되게 작더라고요. 보니까. 뭐 이래 뭐 살들이 별로 없으니까 뭐 운동한다 이렇게 바짝 말라가지고 뭐 다 근육이겠죠. 그냥 뭐 지방이 없으니까 일단은. 그래갖고 <laughs> 오늘 뭐 아이고 손님도 보고 뭐 그렇게 기분 좋았습니다. 그래서 그냥 제가 전화하니까 제가 바로 주차한 바로 건너편이더라고요. 보니까 장난감 백화점 저렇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쪽에 가가지고 이제 위에서 물건 좀 내려주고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깔끔하게 또 정리했습니다. 하고 열두 시 아마 시간이 열두 시 좀 넘었어요. 열두 시 조금, 아, 열두 시 안 됐나? 열한 시 한 오십 분?
아니지, 열한 시, 아, 아니지, 아니지, 한 시 안 됐어요. 한 시, 열두 시 한 오십 분쯤 됐어요. 그래가지고, 어, 또 제가 쭉 보다가, 어, 저기 동대문에서, 어, 여기 경기도 광주 도척 가는 게 있어가지고 그냥 뭐 경기도 광주만 봤습니다. 그냥 도척 이런 건 안 보고 그냥 바로 잡았습니다. 가구인데 이것도 뭐 카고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, 일단 저는 뭐 카고나 뭐나 올라와 있어도 일단 기본적으로 전화를 합니다. 그래서 뭐 유행이 되냐 안 되냐 물어보고 또 높이 얘기해주고 그러면은 뭐 웬만하면 다 싣거든요. 웬만하면 뭐 천팔백, 천구백 이상 안 되면은. 그래서 전화하니까 된다 하길래 또 뭐 제가 그 시리로 가는 거리는 한 삼십 분 걸리더라고요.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또 서울은 또 워낙 뭐 차가 막히니까 그래도 오늘 차 안 막히게 해가지고 가서 삼십 분 걸려서 갔습니다. 예, 가니까 그 싱크대 뭐 주방용품 제작하는 공장이던데, 그 가가지고 또 그냥 그 뭐 문 따주니까 또 두 분이서 또 이렇게 실어주시고 또 같이 해가지고 조금 도와드렸습니다. 그래 그거 싣고 실는데 조금 시간이 좀 걸렸는데, 이렇게 넘어오니까 이제 경기도 광주 도척입니다. 도척인데 한 이것도 한 시간 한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됐습니다. 그래서 또 도착하니까 전원주택 그 짓는 현장이더라고요. 그래갖고 또 그쪽 내려가, 그쪽에 가니까 또 뭐 직원분들 한 네 명 계시기 때문에 그냥 뭐 자기네들이 다 알아서 내리고 했기 때문에 좀 편하게 이렇게 그냥 마무-, 일을 마무리했습니다.
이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거를 마무리하고 제가 이제 오늘은 좀 내려갈 짐을 하나 볼까 해가지고 이제 네 번째 짐을 이제 봤는데, 어, 그 보다가, 어, 거기 도착해서 여기 경기도 광주 오포 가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뭐 이렇게 사만 오천 원에 올라왔더라고요. 거리는 뭐 한 십오 킬로미터 떠 있길래 잡았는데 뭐 실질적인 뭐 물건 싣고 나니까 실질적으로 뭐 이렇게 이십이 킬로미터 나오네요. 근데 이게 뭐냐면은 그겁니다. 그거 수로가, 수로관인데 그냥 이 원이 아니고 이 라운드가 아니고 그냥 이 사각입니다. 사각 그 딱 지게차로 떠가지고 오는데, 아, 이 보니까 또 이게 일 톤이 넘어요.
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신호 단속
그래서 물어봤어요. 이게 몇 톤 얼마나 중량? 일 톤 이백, 일 톤 백 나간다더라고요. 아, 상임 요거 뭐 일 톤 차에 자꾸 이렇게 오버 실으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보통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게 그냥 뭐 일 톤 이백까지는 실는다, 뭐 지들끼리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아니 무슨 일 톤 차가 무슨 일 톤을 실어야지 무슨 일 톤 이백을 실나. 그래서 오천 원 더 받았어요. <laughs> 그래도 뭐 거리가 그냥 그렇게 멀지가 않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오만 원에 그냥 해가지고, 근데 한 이십 킬로미터 가는데 사십오 분 오십 분 걸렸어요. 여기 항상 오포 넘어가는 길은 차가 많이 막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그 제가 간 곳은 그 공동묘지, 공동묘지. 그 공동묘지인데 그쪽에 뭐 수로관 설치한다 그래 올라갔더니 추모관이죠. 추-, 추모관. 그냥 뭐 좋게 얘기하면은 이렇게 올라갔더니 저, 아, 뭐 경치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물건 내려주고 또 갔는데, 아, 또 이거 또 그걸로 내렸습니다. 그 포크레인 가지고 이 포크레인도 이거 지게발 끼워가지고 하고 뭐 참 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물건 다 빼고 이렇게 복귀하는 중인데, 보니까 뭐 마땅하게 그 뭐 실을 게 뭐 없더라. 이 시간 되면 없고, 또 그냥 오늘은 그냥 이 정도만 하고 해야지, 또 무리하게 하면은 욕심내고 하면은 또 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예, 아무튼 오늘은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내탕을 했고요. 어, 그래도 뭐 매출은 삼십 가까이 했습니다. 왜냐면은 아침에 그 칠월 십으로 만들어 가지고 오늘은 이십구만 원 했습니다. 이십구만 원. 이렇게 해서 내탕을 했고요. 오늘 야상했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는 또 아침에 일찍 안 일어나도 되고, 아, 야상 실험은 아침에 여섯 시, 뭐 다섯 시 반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할 때가 있어가지고 저는 좀 힘들더라고요, 그게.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렇게 내탕 깔끔하게가 삼십 정도 맞춰지면은 욕심 뭐 크게 안 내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의 제가 운행 거리는 이백육십팔 킬로미터 탔는데, 뭐, 뭐 앞으로 한 십 킬로미터까지 남아서 한 이백, 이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탔습니다. 이백팔십 킬로미터 타고 운행 시간은 뭐 오늘 아홉 시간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제 마무리는 했고요. 오늘은 그래도 연예인 한번 본 것도 뭐 기분 좋고, 아무튼 오늘 깔끔하게 뭐 된 것 같아가지고, 아침에 사실은 제가 강남에 있을 때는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콜 보고 있을 때는 아, 또 힘들더라고요. 이게 또 일이 이렇게 없나 할 정도로. 왜냐면 보통 그래도 직장, 아, 보통 아홉 시 정도 하죠. 여덟 시 반 되면은 이제 뭐 이렇게 움직이고 하는데, 거의 제가 조금 뭐 놓친 것도 한두 개 있긴 해요. 요즘에 이 손가락이 갑자기 늦어져 가지고 <laughs> 터치가 요즘 예전만큼 뭐 시작할 때만큼 안 되네요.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집에 가면은 봅시다. 가까워 여섯 시 정도 되면 집에 도착하고요. 이제 막 십 킬로미터 남았네요. 아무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아, 오늘 점심도 못 먹었네. 뭐 사실은 뭐 배가, 배가 그냥 그렇게 안 고파가지고 안 먹었는데, 그래 이렇게 좀 할 때는 또 점심도 뭐 거르고 이렇게 합니다. 아무튼 오늘 제가 이렇게 또 사실 매출을 얘기하고 뭐 단가를 얘기를 하는 거는, 제가 사실은 이 그, 어, 유튜브를 시작할 때 제일 큰 목표는, 저도 제가 진짜 주위에 뭐 하시는 분도 없고 아무도 없어가지고 맨땅에 헤딩으로 유튜브 보고 이렇게 시작을 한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또 이렇게 제 영상을 보면서 또 어느 정도 단가, 저는 사실은 단가 자체가 굉장히 쓰레기 단가는 거의 안 잡습니다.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 아니면은. 그래도 웬만한 뭐 키로 단가 이상은 좀 받으려고 하고 있고, 제 사실 모토가 그냥 빈집으로 가더라도 그냥 개 쓰레기 단가는 받지 말자, 약간 그런 주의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뭐 한 건 한 건 어디서 어디까지 뭐 몇 킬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그래도 이게 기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사장님들이 이 영상 보시면서 그냥 아, 이 정도는 저 정도는 받아야 되는구나, 그냥 그 정도 아셨으면 좋겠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고요. 뭐 굳이 제가 뭘 하러 이렇게 올리겠습니까? 그래도 아무튼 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도움 되시, 되시라고 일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보다 보면은 또 내가 뭐 실전에 투입 안 하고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도 그냥 뭐 간접적으로라도 이렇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여러 가지로 좋은, 좋다고 생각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 올리고 있, 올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또 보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면 좋겠고요. 어, 뭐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은 뭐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이렇게 영상을 올릴 거라, 올릴, 어, 거고요.
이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리고 또 뭐 언젠가는 또 이제 그만하겠지만은 아직까지 제가 뭐 여기 시작한 지 이제 일 년도 안 되고 저는 이제 십일월 달 돼야 이제 일 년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한 팔, 구 개월 정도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긴 한데 제가 지금까지 느낀 거는 그래도 뭐 콜이 없어가지고 힘들 때도 있지만 내가 정말 이, 어, 발품 팔고 정말 뭐 이렇게 하면 뭐 밥 먹고 삽니다. 그냥 뭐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게 욕심 부린다고 되는 게 아니라 왜냐면 콜 자체가 이 퇴근 시간 한 다섯 시, 네 시, 다섯 시 되면은 이제 없어요. 그리고 뭐 다음날 아침에 내려주는 콜이 뭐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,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뜨문뜨문 한 게 나오긴 나와요. 왜냐면 근데 그걸 덥석 잡았다가는 그 예를 들어서 뭐 어디 뭐 딴 데로 갔는데 뭐 좋은 단가 받고 갔어요. 그럼 올 때는 어떻게 올 건데? 그냥 그런 까지 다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무튼 제가 영상을 올리는 이유와 이렇게 유튜브 뭐 이렇게 올리는 거에 대해서 또 이렇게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